네, 반갑습니다. 맨체스터의 선영쌤입니다. 자, 지금은 이십오 년 삼십 번 풀이 시간입니다. 그래서 삼십 번 한번 쌤이랑 풀이해 볼 거고요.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으나 비교하면서 공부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비교해 가면서 단어 좀 유의해 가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삼십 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주의적 문화 내에서 within이라고 하면요. in만 생각하면 돼요. 자유주의의 문화 내에서 개인들을 위한 기회의 공정한 평등의 가치는 가족의 온전성의 보존보다도 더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 뭐뭐보다 중요하다라는 뜻입니다. outweigh. 뭐뭐보다 중요하다. 자, integrity 보면은 떠오르는 단어 있을 거예요. integrate. 그죠? 이게 integrate가 통합하는 거예요. integrity는 통합이 된 채로 똘똘 뭉쳐서 하나가 돼서 온전성이라고 합니다. 뭔가 떨어지지 않는 온전함. 됐어요? 그래서 뿌리가 똑같으니까 외우기가 좀 쉬워요. 근데 이제 이게 좀 차이가 의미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서 뿌리를 좀 알고 나서 생각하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그래서 가족의 온전성의 보존보다도 더 중요하다. 다시 뭐가요? 개인들을 위한 기회의 평등, 그 공정한 평등의 가치가요. 그러니까 개개인이 평등한 권리를 갖는 게 가족이 똘똘 뭉쳐서 사는 것보다 더 중요시 여긴대요. 됐어요? In contrast, 반면에 유교 문화에서 비록 개인을 위한 그 여기죠. 개인을 위한 기회에 공정한 평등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여기서 while은요, 뭐뭐 하지만 이런 뜻이에요. 비록 이런 게 중요하긴 하지만 the family 가족은요, assumes 여기서 추정하다, 가정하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떠맡다 이런 뜻이야. 떠맡다. 가족은 근본적인 역할을 떠맡습니다. 어디에 있어서요? 인간의 번영에 있어서. 자, 쉽게 얘기해서 이거예요. 개개인들의 기회의 공정한 평등 좋다 이거예요. 이거 중요하죠. 그러나 유교 문화에서는 가족이 인간이 잘 되는 데 있어서 근본적인 역할을 하지 정부나 그 밖에 기관들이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가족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living within a family institution, 가족 제도 내에서 살아가는 건 is considered 여겨진다. 뭐로 여겨지나요? The essential way of life, 삶의 본질적인 방식으로 여겨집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그 be동사 피피 이렇게 나왔잖아요. consider가. 원래 consider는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오는 오형식 문장이에요. 오형식 형태를 띄어요. 그래서 이 오형식 동사인 consider를 가지고 선생님이 수동태로 만들게 되면 이 목적어 자리에 있었던 애가 주어로 오게 되고요. consider가 be동사 플러스 considered 이렇게 오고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었던 이 목적격 보어는요. 보어랑 똑같잖아요. 그죠? 보어. 보어 자리에는 뭐랑 뭐 나올 수 있어요? 명사, 형용사. 그죠? 그러니까 이 명사나 형용사 중에 뭐 하나가 요 자리에 들어오게 되겠죠. 다시 목적어가 주어로 가고 consider가 be considered 이렇게 수동태로 바뀌고 목적격 보어는 변화 없이 그냥 내려오면 돼요. 됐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애초에 명사가 있었으면 명사, 형용사가 있었으면 형용사 이렇게 남겠죠. 그럼 이 문장 한번 볼까요? is considered 여겨진다. The essential way 본질적인 방식으로 여겨진다라고 했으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었던 명사가 그대로 내려온 그런 문장입니다. 아, 나 수동태 뒤에는 명사 안 된대. 수동태 뒤에는 뭐가 있으면 안 된대. 이렇게 얘기를 어디서 많이 들었어도 사, 오 형식은 예외입니다. 개인들은 우선적으로 이해됩니다. 가족 구성원으로서요. 모전에요. Before they are regarded as state citizens. 그들이 그 나라의 시민으로서 여겨지기 이전엔 individuals are primarily understood as family members. 그 개인들은 가족 구성원으로서 우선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지? 너는 이 나라의 시민이기 전에 내 딸이야. 요렇게. 어, 뭔가 좀 우리나라 비슷하지 않아요? 그죠? Therefore, 그러므로 for Confucian, for Confucians, 유교에선 the family, 가족이 possesses inherent value, 내적인 내부적 가치를 갖습니다. 근데 어떤 내적 가치냐면요. That should never be abandoned. 절대 포기되어서는 버려져서는 안 되는 그런 내적 가치를 갖습니다. 비록 그것이 야기한다고 할지라도요. 뭐를요? 특정한 사회적 불공평, 불평등을 야기한다고 할지라도요. 자, 그러면 우리 학교 문제에서 유교 문화는 어느 정도의 불평등은 받아들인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불평등하면 어때요? 우리 가족이 먼저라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유교 문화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비록 뭐뭐 할지라도 이렇게 나와요. 비록 그 내적인 가치가 특정한 사회적 불공평을 만들지라도 그래도 이 유교 문화에서는 가족이 기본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그 본질적인 삶의 방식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괜찮죠? 네. 그다음 네, 이제 오 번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Some cultures like the liberal one, 자유주의의 것들과 같은 일부 문화는, 그럼 이렇게 one은요, 불특정한 어떤 명사를 대변할 때 쓰는 대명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culture죠. 앞에 있는 한 번 반복된 거 또 쓰기 싫을 때 그때 쓰는 거예요. 부정대명사라고도 하죠. 그래서 자유주의적인 문화와 같은 일부 문화는요, 아마도 선택할지도 몰라요. 뭐 하는 걸? 부과하기를 선택할지도 몰라요. 증가하는 제약을 어디에다 부과하는 거예요? On the role of families. 가족의 역할에 어떤 증가하는 제약을 impose, 부과하기를 선택할 수도 있어요. 가족들이 무한대로 도와주면 "야, 너네 그만 도와줘" 하고 어느 정도의 제약을 부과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자유주의 문화에서는요. 가족들만 잘 되는 것보다 사회 구성원들이 다 잘 돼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행하기를 선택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to부정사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행하기를 선택할지도 몰라요. 뭐를요? 더 인류 평등주의적인 정부의 프로그램을요. 뭐를 위한? 교육, 보건, 다른 긍정적인 권리들. 어디 안에서? 사회에 있어서. 뭐를 추구하냐? In, pursuit, in the pursuit of 뭐뭐를 추구하여 이런 뜻이에요. 기회의 공정한 평등을 추구하여 사회 내부에서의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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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위한 정부의 프로그램을 이행하는 걸 선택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가족에게 제약을 걸어버리면 가족의 힘은 어떻게 돼요? 약해지죠. 반대로 이런 것들, 이런 긍정적인 정부의 프로그램을 자꾸 이행하면 개인의 힘이 어떻게 돼요? 높아지죠. 이게 바로 자유주의 국가의 자유주의 문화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other cultures like the Confucian one, 유교 문화와 같은 다른 문화들은요. 그럼 여기서도 아까 문화 나왔으니까 여기에 문화로 받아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유교 문화와 같은 다른 문화들은 선호할지도 모릅니다. 뭐를요? 우선시 할당하는 것을 선호할지도 모릅니다. 뭐를 할당할 거예요? Welfare responsibilities. 복지의 책임을요. 누구한테 할당할 거예요? To the family. 가족에게요. 얘가 얘에 대한 복지의 책임, 건강의 책임은 가족한테 있는 거야. 복지, 행복 이런 거. 됐어요? 뭐 하면서요? Accepting. 자, 요거 갖다 표시하고 지금 같이 써 놓으세요. Tolerating.
받아들이면서, 수용하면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용인하면서 이렇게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뭘 용인하냐면 불공정을 어느 정도, 불평등을 어느 정도 용인한다는 거예요. 뭐로부터 오는 불평등이요? Stemming from the existence of the family. 그 가족의 존재로부터 야기하는 그런 불공정은 어느 정도 받아들이면서 가족에 대한 가족에게 복지의 책임을 우선적으로 할당시키는 걸 선호할지도 모릅니다. 또 뭐 하는 아니요? 여기 별표 쳐주세요. 선생님은 이거 내용 일치불일치 문제로 내기 너무 좋을 것 같아. 뭐 하는 한? Everyone's basic freedom and rights, 모든 사람의 기본적인 자유와 권리가 are safeguarded, 지켜질 때 그 나라에서요. 그러니까 정말 나라가 아무것도 없는데 가족들끼리 똘똘 뭉치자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가족 그 가족이 아니라 저기 뭐야, 국가도 기본적인 권리도 있고 기본적인 그 자유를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을 땐 그거면 됐다. 나머지는 우리 가족의 행복, 우리 가족의 건강은 우리 가족이 챙기는 거지 우선적으로 정부가 챙기는 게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유교 문화의 특징이다예요. 그래서 이 글을 쭉 읽어보고 너희 머릿속에 이제 두 가지로 나뉘어야 돼. 자유주의 문화는 이렇구나. 그리고 그 유교 문화는 저렇구나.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 일치불일치 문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니까요. 그 자유주의 국가는 불평등을 어느 정도 그 어느 정도 받아들인다. 오엑스, X. 자유주의가 아니라 이건 네, 그렇죠. 유교 문화. 유교 문화 얘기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유교 문화랑 자유주의 국 자유주의 문화를 좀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공부를 하면 그렇게 틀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단어들 중요한 거 꼭 외워놓으시고요. 그러니까 삼십 번은 여기까지 할게요.